전국 팔도에 있는 수많은 맛있는 음식들, 맛집들, 그중에 옥석을 딱 가려가지고 찾아내었습니다. 현존하는 초계국수 중에 가장 핫한 맛집입니다. 음! 와. 고메제주. 언제 잡았고 어디에서 손질을 했고 이런 것들에 대한 데이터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갈치 옆에 요거 요렇게 지느러미 보이십니까? 짜란. 우와. 언양불고기. 뭐 너무 맛있지?
아니 이거 불고기랑 이거 비빔국수 먹으니까 미쳤어요.
너무 거룩타선이 없지 않니? 반갑습니다. 뽀큐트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어, 식품, 저희 뽀큐트 채널에서 가장 아, 우리 뽀밀 여러분들의 반응이 없는 카테고리입니다. <laughs> 그 식품류들을 라이브를 할 때는 굉장히 저조한 매출이 이, 일어납니다. 제가 오기가 발동했습니다. 그래서 끝내주는 상품들을 열심히 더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우리 뽀밀 여러분들이 연배가 저와 비슷하거나 다소 더 있으시기 때문에 쉽사리 이 입맛을 내어주지 않는다 라는 거를 저희가 알고 있거든요. 전국 팔도에 있는 수많은 맛있는 음식들, 맛집들에서 제안 오는 것들을 하나하나 하나 취합을 해가지고 저희가 매주 약 두 개, 세 개씩을 테스트해 보아서 그 중에 옥석을 딱 가려가지고 괜찮은 상품들을 찾아내었습니다. 물론 이 중에는 저희가 우리 시즌, 시즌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공동구매 할게요 라고 결정을 내린 게 있지만 그 나머지 것들은 좀 이 영상이 올라간 시점에 분위기를 보고 아예 안 될 수도 있어요. 야, 그거는 우린 별론데? 이래버리면 끝이거든. 하지만 오늘 제가 아주 기가 막힌 상품들로 세 가지를 어, 가져왔습니다. 요즘 이런 거 유행이죠? 뽀큐트가 고른 아주 맛있는 제품 세 가지. 첫 번째는 많이 알려진 맛집. 저는 여름 되면 유독 입맛이 확 사라지는 케이스라 옛날에 공덕 가기 전에 있었던 회사 있을 때 가갖고 맨날 초계국수 사 먹고 이랬었어요. 근데 내가 그거를 일주일에 두 번, 세 번 사 먹었어. 근데 그거 사실은 알죠? 그냥 다 업체에서 시판 제품 와서 파는 건데 초계국수가 난 몰랐는데 지방 가면 없더라. 근데 경기도 사람들, 서울 사람들은 초계국수가 흔합니다. 초계가 뭐야? 식초류를 얘기해요. 게, 닭. 그렇게 해서 이렇게 새콤하게 먹는 여름 음식입니다. 그래서 알고 봤더니 이게 근본이었어. 미사리 밀비 초계국수. 현재 현존하는 초계국수 중에 가장 핫한 맛집입니다. 실제로 여기 하남에 있는데요. 미사리 옆에 가면 주말에 가잖아? 한겨울에도 사람이 득식을 득식을 해. 군침이 돌아. 난 이거를 이미 세 차례 먹었다. 시골스러운 맛, 옛날 맛 확 느껴진다. 비빔국수도 무지하게 맛있습니다. 입맛 짧다는 이태균 과장이 이거를 먹더니 와, 되게 맛있는데요? 나 미사리의 맛집이라고 가봤는데 거기보다 더 맛있다 그러는 거야. 어딘데? 그랬더니 막 여기요. 근데 여기야. 자기 갔대. 사람들하고 줄 서서 먹었대. 근데 여기였어. 왜 더 맛있지? 이런 일이 이제 벌어졌어. 안에 구성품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 인분씩 들어있고요. 여기 이제 초계국수 시그니처 클래식에는 육수와 닭고기, 음, 그리고 면이 상당히 독특해요. 도톰한 밀면이에요. 그리고 여기 특제 소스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들어가면 감칠맛이 폭발합니다. 그리고 맛있는 배추김치와 무김치가 다 양념이 되어 있어요. 조리를 하는 동안 다른 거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설명드릴 게 바로 이제 고메제주. 고메제주라고 예전에 검색을 하면 컬리에서만 팔았던 제주도의 특상 생선들만 갖고 어, 판매가 되었습니다. 생선의 이력제를 실시합니다. 그래서 이런 데 보이는 큐알코드라든지 이런 것도 딱 찍으면 언제 잡았고 누가 어떻게 잡았고 어디에서 손질을 했고 언제 포장이 되었는지 방사능 수치는 어떤지, 제주도가 또 일본 가까우니까 그런 것 때문에 의심스러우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데이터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사업체입니다. 이게 뭐냐면 영어조합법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주 창해수산이라고 되어 있죠. 이 조합이 어찌됐건 그 이력제를 실시하는 거의 유일한 곳이고, 제주도에서도 아주 그 현지에 가서 먹을 수 있는 왜 막 이따만한 갈치 있지, 두툼한 거 막 통에 담아갖고 막 조림 쫙 나오는 그런 거 여기 있네. 이거 한 마리 얼마인지 알죠? 그런 거 노량진 가봐봐. 한 마리가 아무리 싸도 십오, 육만 원입니다. 이것도 일일이 하나씩 한 마리씩 잡아내니까, 그러니까 구하기도 어려운데 상처 하나도 안 나 있는 걸 탁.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고등어, 우리가 그 막 가시 없는 고등어부터 해서 막 여러 가지 고등어 있는데, 제가 그때 예전에 잠깐 고등어 해보자고 얘기했을 때 아마 노르웨이산 one frozen 고등어라고 한 번 딱 얘기했었어요. 그것도 컸었거든요. 백 몇십 그램 가까이, 백 그램 이상이었었어요. 필레 떠가지고 뭐 고등어 한 마리씩 이렇게 시중에 팔잖아요. 뭐 비비고나 이런 거는 뭐 육십, 팔십 그램 이렇고, 애들 조금 고급 애들 좀 크다 그러면 백이십 정도인데, 창해수산, 이게 제주 고메, 이것도 컬리에 가보면 백팔십이 제일 크거든요. 이백이십 그램 이상.
진짜 크다.
겁나 큽니다, 여러분. 고등어가 고등어가 이만한 거야. 막 퍼덕퍼덕퍼덕퍼덕퍼덕 거리는 거야. 제주도산 큰 고등어들은 특징이 뭐냐면 기름이 생각보다 많이 없고 기름이 적으니까 굉장히 담백합니다. 이 조직감이 노르웨이산이나 이런 애들보다 살짝 텐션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요, 구이도 맛있지만 조림하면, 그리고 옥돔 되겠습니다. 옥돔, 뭐 제주도 옥돔 중에서도 건조시키는 과정에 조금 포커스를 많이 뒀어요. 건조를 할 때 빨리 건조하지 않는, 그렇게 해야지 수분이 너무 마르지 않는 그 상태의 반건조를 싹 시키는 옥돔. 이런 식으로 아, 장터 모양 마냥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갈치 요거 한번 봐봐봐. 이 보이나? 갈치 옆에 요거 요렇게 지느러미 보이십니까? 싱싱하니까 자랑 삼아 붙여놨. 이걸 안 뗐더라고. 갈치 두께가 여기가 지금 가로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갈치가. 이거 울트라 에스 이십사 제일 큰 거 사이즈 보입니까? 지금 겁나 커요. 옥돔도 이렇게 깨끗하게 옵니다. 씻고 말고 없어요. 그냥 세척돼서 가니까 키친타올로 살짝 닦고 그냥 드셔도 돼. 제일 큰 애 그 다음 거. 이거보다 더 크잖아요. 후라이팬에 안 들어가. 고등어 사이즈를 한번 보셔요. 이 장난 아니죠, 이거 사이즈. 진짜 크지, 고등어. 요렇게 두께 한번 볼까요?
엄청 두꺼워. 이 정도 퀄리티의 상품들을 댁에서 드시려면 말도 안 되는 가격대일 텐데 그 이력제까지 하나하나 잡는 과정까지 하나하나 꼼꼼하게 선별된 생선들로 가져옵니다. 침이 막 줄줄 흐른다. 오늘 세 번째 언양불고기. 어디 거? 주왕산 가든. 응? 주왕산 오리라고 네, 처음에 그랬거든. 경북 청송에 가면 주왕산 가든이라고 그 일대를 주름 잡는 그 주변을 씹어먹는 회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직접 정육 관련된 전반적인 유통사업을 하시면서 실제로 주왕산 가든이라고 하는 이 한우 전문 매장을 운영을 하시는데 한 이 년 됐나요? 공동구매나 인스타그램 유명 셀러분들이 한 분, 두 분 파시기 시작하다가 빵 터진 게 있더라고. 초대박이 나요. 막 수억이 팔리나 봐. 한 분이 팔면. 그게 바로 이 주왕산 가든의 언양불고기였습니다. 혹시나 저희가 판매를 하게 되면 더 깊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장님도 되게 젊으세요. 그래서 감각적이게 좀 달큰하게 갈 줄 알았어 나는. 이렇게 소스 많이 들어가고 고기 육향 하나도 안 나고 양념맛만 나는 거 주로 드시는데 그거 외국인들 먹으면 막 환장하지 맛있다고. 근데 진짜 고기 향까지 나면서 우리 어릴 때 먹었던 양념을 한 듯 만 듯 한 듯 만 듯한 그 맛이 이게 진짜 언양 불고기더라고. 근데 제가 딱 첫 점 먹었을 때 느낀 감, 기억은 이거 하나였습니다. 좋은 고기 사서 불고기 딱 가져온 다음에 오랫동안 재우지도 않고 후추 소금 살짝 넣어갖고 탁 하는 그 맛입니다. 요거를 오늘 다 같이 해서 먹겠다. 어, 최근에 함께 했던 스캄펜 <laughs> 아주 훌륭한 편으로 여기 불고기하고 갈치 세 개, 옥돔 하나, 고등어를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갈치 봐. 야, 이거 뭐냐? 우와. 그러니까 비린내가 생각보다 이게 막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거 봉지 딱 뜯으면 휙 올라오는데 그거 없어.
약간 저도 갈치를 많이 먹어봤는데 지느러미 있어서 나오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느러미가 있는 거를 처음 보는 것 같아. 와, 근데 갈치 이거 사이즈 봐봐. 나는 이렇게 큰 거를 제주 가서도 못 먹어봤어 나는 이거. 고등어도 이 정도면 사실 오븐에 구워야 돼. 기름 발라가지고. 어. 옥돔 한번 뒤집어 볼게요. 아이고, 꼬리 잘렸다. 아이고, 아까워라. 근데 옥돔은 사실 약간 좀 으개지기 때문에 어, 은근히 예민해. 살살 잘해줘야 돼. 우와, 이 갈치 봐봐.
지금 봐봐. 갈치 봤어? 장난 아니지? 고등어 봤어? 이거 구웠는데 이, 야 진짜 너무 크다. 옥돔은 세상 보들보들할 것 같고 고기 굽는데 육향 확 올라왔지? 아 맛있어 보여. 그렇다면 일단 초계국수를 섞어야 돼요. 왜냐하면 이 비법 양념 소스가 들어가 있는데 어, 고기에 더 들어가면 아주 끝내주고, 얘네의 특징이 있어요. 요 닭에도 양념이 돼 있어요. 사실 닭은 좀 더 찢어도 돼요, 드실 때. 그래서 배추김치 쬐끔, 닭 쬐끔 요렇게 해서 무나 이런 거 해갖고 면은 절대 불리지 마시고요. 저희 시간지랑 갖고 불었어. 탱탱 불었어. 음, 무지 맛있습니다. 얘도 면만 먼저 먹어. 야, 난 먹어본 비빔면 중에 이렇게 맛있는 비빔면 처음 먹어봐. 식초, 거슬리지 않는 단맛 있고 고춧가루와 고추장의 향이 확 올라. 야, 뭐부터 먹어야 되지? 주황산. 음, 음. 고기향 너무 좋다. 많이 익혀서 그렇지 우리가 타이밍만 잘 맞췄으면 와, 기가 막히다 이거. 어, 얘 왜 이래? 가장 큰 갈치를 먼저 먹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앞에 아까 했던 그 지느러미죠? 가장 큰 갈치를 가운데를 콕 이렇게 찔러가지고,
젓가락이 어디까지 들어갔네.
그러니까 한참을 넣어야 되네. 그 종업원분들이 이렇게 발라주는 그거 있잖아. 요렇게 짜란. 우와, 나 먼저 먹어보겠다. 간 하나도 안 했거든? 와, 갈치야 뭐 원래 맛있지. 근데 이렇게 정말 만수르처럼 고등어가 향이 제일 세니까 제일 마지막에 먹겠습니다. 옥돔. 사실 이거는 업체 사장님이 직접 구워준 거 훨씬 잘 굽더라고, 그분이. 에이, 아무 짓도 할 필요 없다. 너무 맛있다. 고등어도 등 쪽을 여기 소리, 소리 들려요 이거? 바스락? 바스락? 도톰하게 잘 돼 있고. 와, 소리 들었습니까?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거 반 잘랐을 때 이 느낌 보셔야 돼. 우와, 우와, 껍질 느낌 봐. 먹고 얘기해 줄게. 아, 확실히 기름이 덜해. 무슨 느낌이냐면 삼치하고 고등어 중간. 얘는 그래서 구워 먹는 것도 맛있긴 한데 졸여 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아. 음, 고등어 맞나 싶을 정도로 비린 향이 안 나는데? 우리 다 같이 먹어볼까? 어서 먹어봐. 초계국수 빨리 먹어봐.
초계국수 배추가 미쳤는데?
이 하나하나 양념돼 있는 게 너무 맛있어.
그지?
음.
일일이 다 간이 돼 있어.
같이 먹었을 때 너무 맛있는데?
음.
이게 하나라도 놓치면은 이게 맛이 뜨는데 그게 없이 그냥.
끝난 게 아니었어요?
음, 이게 예상치도 못했지. 뭐 집같게 맛있어 봤자지. 어, 비빔 먹어봐.
맛있어.
와.
우리가 무슨 말 하는지 알 거야.
이거 그냥 일반 비빔면보다 맛있네요, 이거.
훨씬 맛있어.
훨씬 맛있네요.
팔도 땅이 저리 가라야.
아니, 제가 원래 비빔면을 안 먹어요.
아, 진짜?
근데 너무 맛있어요.
어, 너무 맛있어. 그리고 얘들아, 이거에다가 고기 먼저 먹어봐. 고기가
이 향이 아
양념 한 건가 싶지, 그지?
물리지 않아요. 전혀 물리지가 않아요.
주왕산가든.
가서 먹어보고 싶다.
그지?
네.
이렇게 같이 팔면 너무 좋겠는데? 비빔면이랑?
그지?
간 할 필요가 없어요. 향이 너무 좋으니까.
오히려 양념 맛이 별로 안 나요.
아예 거의 안 나. 고기의 비릿한 향도 안 나고.
불고기 진짜 맛있다.
그지?
아, 이런 불고기 처음 먹어봐요.
불고기 너무 맛있지? 불고기 너무 맛있지? 야, 불고기 왜 이러는 건데?
아니, 이거 불고기랑 이거 비빔국수 먹으니까 미쳤어요.
나도 이 비빔국수가 이 정도일 줄 몰랐거든?
와, 갈치 왜 이렇게 커요?
여기 밑에 큰 거 먹어.
갈치와
이거를 뭐 오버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고등어 좀 먹어봐, 니네.
너무 맛있어요. 고등어 조림이 왜 맛있다는지 무슨 말인지 알았어요.
고등어 먹으니까 알겠지?
네.
조림으로 먹으면 더 맛있어.
확실히 크니까, 크기가 크니까 조림이 더 맛있을 것 같긴 해요.
확실히 조금. 음.
이 떠먹는 맛이나.
옥돔 다 통째로 먹어봐. 그래, 제주도 사람이 먹는 옥돔 한번 얘기해주라. 내가 부들부들 잘 구웠는데 너무 마른 것도 아니어서 촉촉해. 반건조인데.
잘못 싸면 너무 건조해서 뜯어먹기도 힘들고 뻣뻣한 게 되게 많아요.
그래 그래 그래.
근데 얘는 생물 구운 거랑 거의 비슷한 식감이에요.
그래. 오, 제주도민 정말 너무 거를 타선이 없지 않니?
역시 제주도미.
요 상태로면 일주일에 한 삼, 사 일은 먹어도 안 질릴 것 같아.
전혀.
전혀. 다들 처음에는 내가 초계국수 먹어봤다고 자랑하니까 초계국수 먹고 깜짝깜짝하고 생선은 예상대로 크고 맛있게 나오니까 와와와 했지만 기대랑 똑같잖아. 근데 불고기는 아무도 기대를 안 했나 봐.
맞아요.
근데 불고기 왜 맛있지? 다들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아이 뿌듯해. 남기지 말고 다 먹어주길 바래. 고맙습니다.